Recording in progress.
예, 요나를 놓지 않으시는 하나님, 이런 제목으로 요나서 일 장 사 절에서 십육 절 말씀 우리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는 어제와 또 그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어, 하나님은 요나의 어, 말씀 선포를 통해 앗수르 사람들의 악독함을 지적하시고 또 그렇게 어, 악독한 삶을 살게 되면 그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것을 경고하고자 하신 것이었죠. 하지만 요나는 하나님께서 이 가라고 하신 니느웨로 가지 않았습니다. 그는 오히려 니느웨와 정반대쪽에 있는 다시스를 향해 가는 배를 찾아서 어, 그것도 비싼 뱃삯을 주고 탑니다. 요나의 생각에는 자신이 니느웨에 하나님의 심판 메시지를 전하면 틀림없이 니느웨 사람들이 회개하고 돌이켜 구원을 얻을 것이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게 그는 니느웨로 가서 니느웨로 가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정반대쪽에 있는 니느웨의 정반대쪽에 있는 다시스로 가기 위해 비싼 뱃삯을 주고 배를 탔던 것이죠. 하지만 요나가 탄 다시스행 배는 출항하고 얼마 가지 못해 큰 바람과 폭풍우를 만나 다 깨어져서 거의 이 침몰 일보 직전까지 가게 됩니다. 사실 당시 요나가 탄 이 배, 이스라엘 땅에서 사천 킬로미터나 떨어진 다시스로 가는 배였습니다. 그렇게 이 배를 운행하는 사람이나 만든 사람들은 이 배를 만들 때 그 사천 킬로미터 여행을 능히 감당할 수 있는 그런 배를 만들었을 것입니다. 좋은 목재를 사고 또 좋은 재료를 써서 튼튼하게 만들었을 것입니다. 어, 하지만 이렇게 공들여 만드는 배였지만 하나님께 내리시는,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큰 바람과 폭풍 앞에서는 어, 견뎌낼 수가 없었었고, 없었습니다. 어, 이에 이 배를 탔던, 어, 참 큰 바람과 폭풍을 만나, 어, 죽게 된 선원들은 오 절 상반절처럼 행합니다. 오 절 상반절에 보시면 어떤 일이 있는가 하면 사공들이 두려워하여 각각 자기의 신을 부르고 또 배를 가볍게 하려고 그 가운데 물건들을 바다에 던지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마치 이제 사도행전 이십칠 장에도 보면 이 비슷한 사건이 나오는데요. 로마로 가던 바울의 배가 대풍, 태풍을 만났을 때 그 배의 선원들이 한 일이 무엇인가 하면은 배 안에 무거운 짐들을 다 바다에 던지고 또, 어, 이렇게 자기 신들을, 어, 이렇게 이 바다에 던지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그것처럼 여기 요나가 탔던 다시스행 배의 선원들 역시 자기의 신들을 부르면서 어, 기도하고 또 배를 가볍게 하려고 그 가운데 물건들을 바다에 던지며 최선을 다합니다. 어쨌든 이 노련한 배의 선장과 선원들은 이런 풍랑을 이기기 위해서는 배의 짐이 가벼워야 된다는 것과 그리고 그 하나님의 그 자기들이 믿는 신의 가호가 있어야 된다 하는 것을 알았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태풍과 폭풍에 대해서 이렇게 대처하였지만 여전히 바람은 거세어지고 배는 이렇게 그야말로 이제 조금만 지나면 침몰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런 절체절명의 위기가 찾아온 이 배에서 요나는 어떻게 하고 있었습니까? 오 절 하반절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요나는 배 밑층에 내려가서 누워 깊이 잠이 든지라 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풍랑을 만난, 만난 선원들이 배가 침몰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는 사이에 요나는 배 밑층에 내려가서 단잠을 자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요나가 자고 있는 잠을 가리키는 히브리어 단어가 라담이라고 하는데 어, 그 단어의 뜻은 죽은 것 같이 깊이 자는 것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어, 이처럼 어, 그 요나는 그렇게 사공들이나 또 선원들이 배가 침몰할 것 같아서 신을 부르며 또 무거운 것들을 바다로 내어 던지며 살기 위해서 애쓰고 있던 그 시간에 요나와 그의 어, 참 요나는 깊은 어, 죽음과 같이 깊은 잠을 자고 있었습니다. 어쩌면 요나는 어, 참 제 생각이지만 억지로 잠을 청하기 위해서 어, 포도주를 많이 마셨을 수도 있고, 아니면 어, 당시에 어떤 시대적 시대 속에서 사용했던 잠이 오는 약 같은 것을 먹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폭풍을 만난 배 속에서 어, 참 요나의 첫 번째 반응은 참 이해가 안 되지만 죽음처럼 깊은 잠을 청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 그런데 이러한 요나의 모습은 참으로 무책임한 모습입니다. 어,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탄 자신으로 인해서 이 배에 어떤 문제가 일어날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자신이 하면서도 술을 먹었는지 약을 먹었는지 아니면 피곤했는지 깊은 잠에 빠져들므로 어, 이 배의 상황을 고의적으로 외면하기로 어, 마음먹고 행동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의 백성이 된 사람이 하나님이 주신 사명 감당하기를 고의적으로 거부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요나처럼 이렇게 하나님 주신 사명 감당하기를 고의적으로 거부하는 사람이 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하면 그 사람뿐만 아니라 그 시대 전체가 피해를 입고 절망적 상황으로 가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어떤 분은 말하기를 한 시대의 타락은 그 시대의 교회의 타락을 넘어서지 않는다고 말을 했습니다. 즉 교회가 타락하는 만큼 그 시대도 타락하게 된다 하는 것이고 그만큼 교회의 역할이 중요하다 하는 것이죠. 어, 그렇습니다. 어, 오늘날 우리가 사는 시대가 어렵고 힘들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시대의 어렵고 힘들면 많은 부분은 어쩌면 어, 요나의 그 참 무책임함으로 인해서 그 배의 선원들이 고난을 당했던 것처럼 이 시대가 어렵고 힘든 것의 많은 부분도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이 깨어서 감당해야 될 사명을 감당하지 않기, 않고 잠들어 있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그렇게 우리가 이번 요나서 말씀 묵상을 통해서 우리 평생 살아가는 동안 이 시대를 향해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하나님 나라의 그 복음을 외치는 일을 더욱 힘써 감당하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배 밑창으로 내려가서 잘 생각만 하지 말고 우리에게 맡겨주신 복음을 일어나가서 외치라고 하는 그 음성에 반응하여서 우리의 길을, 순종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가 될 때에 어, 참 하나님의 어, 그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둘째로 보면 배가 침몰하는 절체절명의 위기 상황에서 요나가 보인 반응은 첫 번째는 깊은 잠을 자고 있는 모습이었다면 두 번째 모습은 어, 선원들이 깨웠을 때에 기도하기를 거부하는 모습입니다. 육 절인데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선장이 그에게 가서 이르되 자는 자여 어찌함이냐, 일어나 네 하나님께 구하라. 혹시 하나님이 우리를 생각하사 망하지 아니하게 하려 하시리라 하니라. 여기에 보면 어, 참 선장과 선원들이 자신들의 기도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자 이 배 밑창에 내려가서 잠든 요나를 깨우면서 그에게 기도, 그가 믿는 하나님께 기도할 것을 촉구한 것입니다. 어, 그런데 이러한 요구, 배가 침몰하지, 침몰할 위기 상황에서 네가 믿는 하나님께 기도하라고 하는 선장의 요구 앞에 요나가 보인 반응은 무엇일까요? 육 절과 칠 절 사이인데요. 육 절에서 어, 그 하나님께 구하라고 했지만 칠 절 사이에 보면 요나가 구했다는 내용이 나오지 않습니다. 요나가 하나님께 기도하여 뭐 이런 표현이 나오지 않습니다. 어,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 선장과 선장의 바-, 요구 앞에 요나는 반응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리고, 어, 참 하나님 앞에서 자기가 해야 될 마땅한, 어, 어떤 간구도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사실 구 절에 가보면 요나가, 어, 선장과 선원들 앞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히브리 사람이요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어, 자신의 눈앞에 일어나고 있는 바다의 문제, 또 태풍과 폭풍의 문제를 가지고, 어, 기도해야 되는 사람은 어떤 선, 선장이나 어떤 사-, 선원이 아니라 바로 하늘과 땅을 지으신 하나님을 믿는, 하늘과 바다를 지으신 하나님을 믿는 그, 어, 요나야말로 하나님께 기도해야 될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는, 이 요나는 하나님에 대한 신앙 고백은 번드르하게 아주 멋지게 해놓고는 선장과 선원들의 간절한 요청에는 무반응으로 반응한 것입니다. 마치 강 건너 불구경하듯이 선장과 선원들, 승객들이 이리저리 분주하게 움직이는 모습만을 보고만 있었던 것입니다. 참 어쩌면 이 풍랑 상황에서 가장 문제 많은 사람이 요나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신앙의 말만 번드르하게 하고 실제 인생의 문제 앞에서는 또 시대의 문제 앞에서는 전혀 기도도 하지 않고 어떤 행동도 하지 않는, 어, 이 요나의 모습이 오늘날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어, 이런 우리들의 모습을 우리가 돌아보고 말은 신앙 고백은 거창하게 하지만 실제 삶의 앞에서는 삶의 문제들 앞에서는 기도도 하지 않고 또 어떤 액션도 취하지 않고 그냥 흘러가는 대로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을 우리가 돌아보고 회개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원하시는, 어, 신앙은 입술의 고백만이 아니라 행동으로 보여주는 신앙, 기도로 어떤 신앙의 시대의 문제에 동참하는 신앙이다 할 것입니다. 우리가 참 말이 앞서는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말만이 아니라, 어, 행동하는 또 기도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참 하나님의 일들에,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 일들에 말만 얹지 말고 우리의 행동을 이렇게 같이 참여하면서 적극적으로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배가 침몰하는 절체절명의 위기 상황에서 요나가 보인 반응은, 어, 자신을 들어서 바다에 던지라는 것입니다. 첫째는, 첫 번째 요나의 반응은 잠을 청하는 모습이었다면, 두 번째 요나가 보인 반응은 기도하기를 거부하는 모습이라면, 세 번째 이 요나의 모습은 어, 자신을 바다에 던지라는 것입니다. 어, 아무리 기도하고 짐을 바다로 내어 던져도 이 바다가 잠잠해지지 않자 어, 이렇게 제비를 뽑았는데요. 선장과 선원 승객들이 그 제비가 놀랍게도 어, 요나에게, 요나를 가리켰습니다. 그리고 그 요나는 그 제비를 요나에게 찾아가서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선장과 선원들이 묻자 어, 자기 때문이라고 하면서 하는 대답이 십이 절입니다. 십이 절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가 대답하되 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라. 그리하면 바다가 너희를 위하여 잔잔하리라. 너희가 이 큰 폭풍을 만난 것이 나 때문인 줄을 내가 아노라 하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여기 자신에게 어, 선장과 선원들이 뽑은 제비가 자신에게 임하자 어, 요나는 자신이 어, 어떤 어, 자초지경을 가지고 이렇게 다시스 가는 배를 탔는지를 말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선장과 어, 선원들은 그의 말을 듣고 이 풍랑이 이 요나의 하나님의 어, 그 하나님이 내리신 풍랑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 어떻게 해야 이 바다가 우리를 잔잔하겠는지를 요나에게 묻습니다. 어, 그런 요나에게 참 선장과 선원들이 기대했던 대답은 어쩌면 내가 돌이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겠다고 하나님께로 기도하겠다. 그래서 어, 바다가 잠잠해지면 나를 가까운 육지에 대어달라. 이렇게 내가 니느웨로 가겠다. 이렇게 말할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요나가 보인 반응은 그렇게 자기의 잘못된 길을 돌이켜 하나님이 순종하겠다가 아니라 어, 아까 읽은 것처럼 어, 너희가 이 큰 폭풍을 만난 것이 나 때문인 줄을 내가 아노니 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는 바다에 빠져 죽을지언정 어, 니느웨로 가지는 않겠다 하는 어, 절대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겠다 하는 것이죠. 참으로 이 요나의 말을 보면서 우리가 인간의 정말 무서울 만큼 지독한 자기 중심성과 어, 자기 중심성에서 나오는 어리석은 고집이 있구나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니느웨로 가서 외치라 어, 이렇게 어, 말씀하시면 이해가 안 될 수도 있고 또 그렇기 때문에 순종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이렇게까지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어, 또 풍랑을 일으키시고 잠든 어, 요나를 깨우시고 제비가 뽑히게까지 하시면 그 정도면 정말 하나님께 무슨 뜻이 있으신가 아, 아닌가 생각해 보는 것이 그래도 선지자라고 불리는 사람의 마땅한 반응이라 할 것입니다. 하지만 요나는 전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신을 바다에 던지라고 하면서까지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습니다. 아, 않으려 합니다. 이전에 언젠가 인간의 전적 부패에 대해서 공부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어, 들은 것이 머리부터 발끝까지 겉모습에서도 마음 깊은 곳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인간은 부패했다 하는 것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참 그만큼 하나님 말씀 들을 줄 모르고 반응할 줄 모른다 하는 것입니다. 어, 참 이 요나가 보여주는 모습이 그런 것입니다. 자기 잘못된 고집, 그리고 그 고집으로 인해서 배도 침몰하게 만들고 자기도 죽을 위기까지 가게 되는 그런 모습입니다. 어, 그런 고집을 어, 꺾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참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보다 자신의 고집을 어, 이렇게 이, 고집하기 위해서 죽기까지 이렇게 어, 한, 죽기까지 결심하는 그런 모습들이야말로 이 죄의 모습이고, 이런 것들을 고치고 유연함을 갖는 것이 하나님의 어, 자녀로서 쓰임받는 길이다 하는 것을 마음에 새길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어, 말, 이, 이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한 부분은 어, 다음에, 다음 시간에 이 요나서 뒷부분을 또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오늘 말씀의 결론을 어, 내린다면 참 요나 하나님 앞에 잠을 청하고 또 기도하기를 거부하고 또 어, 무엇보다 어, 자신을 이렇게 바다에 던지라고 말하는 이 요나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 인간의 참 미련함과 어, 완악함과 또 고집스러움 이런 것들을 우리가 보게 되고, 그 반면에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우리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우리가 하나님 주시는 믿음으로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고 또 믿음으로 새로운 또 하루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오늘 각자 받은 말씀 붙들고